야 십수야.
실수가 아니라 너는 본, 야 이 새끼야, 사람 본명을 잊었니?
어? 야 뭐해? 롤랜드 가야지.
나 top하면 하고 아니면은
감블러랑 준수랑 top해야겠는데 그러면? 야 십수야 블러랑 top벨 돼?
어... 양악 가능할 듯 가볍게.
아니 근데 준수님 그 유튜브에 마크 올려서서 복덕님 나갔다는데 그거 진짜예요?
네네. 무슨 소리예요? 유튜브 댓글 테러하는 새끼 너죠?
사장! 네. 에 수야 그거 타줘.
오케이, 다섯 번 돌릴게요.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이스.
감블러, 희영, 수야, 깨박한, 박사장, 김민교, 강은호,
이겼어.
어?
수피클리드.
기본 룰 근데 단판으로 돌리고 단판 천 개씩 기본으로 하는데 괜찮아요 다들?
오케이, 천 개. 디폴트 값.
나 오늘 좀 공격적으로 할게.
top ban 해라 얘들아. 사이온 나온다.
사이온 하지 말고 그러지 말고.
뭐 밴 박아야 돼 지금?
진짜 뽀삐 밴해야 돼. 허엉이 뽀삐 존나 잘한다.
근데 근데 준수 형 거 밴해줘야 되지 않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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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블러 그냥 아트록스 딱 한 개, 아트록스 한 개 밴하면 돼.
아트 하나만 해도 아트 하나만. 뭐 내 의견 아닌데 뭐 요네 밴하라는 말도 있네? 내 의견 아니야.
아트 요네 자르자 그럼.
요네 밴보다는 근데 릴리아 밴.
릴리아 밴이 좀 더 맛있긴 해. 어, 나 요네 해도 돼. 요네 상관없어.
<laughs> 지랄하고 있네.
편하게 요노야, 편하게.
요네 잡을까?
아이 그러지 말고 일단 일단은.
아니 상황 봐서 돌리.
둘 다 요네 안 된다고 얘들아.
아 근데 이거 어차피 한 번은 빼야 돼. 알잖아 이 카드.
직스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 태민아?
직스 먹어야 되는 건 맞아요.
요네는 카운터가 없어.
카운터 없는 걸 왜 사장이 넌 못해?
아 나는 너무 하면 재미가 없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뭐 할래 얘들아, 어떡할래?
형 거 먹어야 되지 않아? 형 정글 내려가면 밴 나가는 거 아닌가? 아니 형 세주아니 세주아니 먹을래?
뭐
요네 있으니까?
세주?
한 번만 깔아줘라. 한 번만 이기고 가자 좀.
내가 하는 거 맞아 태민아? 세주아니? 진짜로?
아니,
아니, 아니 내가 비에고.
아, 형 들어봐. 일단 형까지 딜러 하면 이거 우리 탱할 사람이 없어. 이거 준수 형이 형이 그나마 맛있는 거 뽑아줘야 돼. 이거 형이 민규 형이 저거 한 준 만큼 형이 좀.
알았어 알았어.
맞아, 이즈레오나
사장의 top 세주아니?
진짜 그만해 제발. 그건 아니잖아. 언제야 언제적 탑세주야.
아니 준수 형, 형 이거 근데 진짜 잭스 아니면 크산테 중에 하나 해야 돼. 잘하면 이거 잭스 하면 우리 조합은 개 좋긴 한데.
야 잭스 하면 미쳤다. 그냥 대회다.
나 이런 말 해도 되나? 필살 카드 하나 있는데.
뭐 뭐 뭐
어떤 거죠?
나 갱플 줘.
아 잠시만.
아, 진짜 조금만 더 생각해봐.
아 나 진짜 아, 아 진짜
아니 근데 너 most가 원래 뭐였더라?
아니 나 진짜.
야 나를 상대로 사이온 좋지 않냐?
아 나 진짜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나서스나 갱플 둘 중 하나 추천.
나서스가 든든하긴 한데 너 하고 싶어 해.
뭐, 뭐.
갱플 되면 해봐. 되면 증명해봐.
진짜 믿어줘.
즐기는 판이지?
아 진짜 믿어줘. 내 미움받을 용기 할게.
형 근데 갱플 몇 판 했어요?
나 예전에
예전에?
나 참고로 세주아니 진짜 오랜만이야.
아 또 시작이네. 또 예전에 한 거예요 형도 형 그러면?
저도 진짜 오랜만에 롤이에요.
예전에 하는 사람들만 세 명이네 그러면은 이제.
나 유튜브식 이거 먼저 시작할게.
갱플.
유튜브식?
빛나는 티끌, 빛나는
<clears throat>
아 진짜
티끌에
아 진짜 족같다.
족같다. 왜 백 원은 안 써?
이거 신 빨리 뽑기 메타야. 유튜브식. 야, 들어왔다.
뭐야? 아니 근데 아 이거 준수 형이 여기 안 봐가지고 아.
아 씨발 새끼 때문에 피 빠졌어.
<laughs> 야, 은호야 그래도 <laughs> 씨발 새끼라니 은호야.
아 미안
수피야 여기로
<laughs>
미안.
와줘.
아니 그 무슨
아 과몰입했다.
수피야 여기로 와줘. 여기로
미안하다.
그
와줘.
네.
그 무슨 소리야 은호야.
게임 오랜만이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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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펠 다 빠진 거 화가 존나 나네 생각할수록.
이, 있을 것 같은데 이러면은
아 그러지 마.
민영이가 뒤에서 받아 먹어도 돼. 받아 먹어도 돼. 뒤에서 받아 먹어도 돼.
네.
얘 블루 시작하다가 내려올 거야.
어.
top 저거 아마 형 혼자 갈 듯?
확인.
민규 형.
다음.
미드는 꽤 패고 있긴 해.
확인.
얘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하는 거 봐라 얘.
나이스!
나이스.
가는 중 가는 중.
다음
지금
리신 bottom
너가
대가리 봐줘.
dive였어 삼캠에.
이렇게 미는 게 말이 안 된다.
오케이.
얘 점프 있어?
점프 있어.
나 집 갔다 올게. 수피 집 갔다 올래? 집 갔다 텔로 와도
집
전멸 빼줌.
돼.
갔다 텔.
어어? 아니
집 갔다 텔. 집 갔다 텔 탈게.
아니 아이 씨큐야.
응?
요.
아니
뭐 씨발아 뭐 너한테 나쁠 게 뭔데. 넌 좋잖아. 야, 여기 와봐.
오.
아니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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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 어.
야 잡아 잡아. 플래시 빠졌어 플래시 빠졌어.
나 흘렸어. 야 리신 올라감. 리신 올라감.
잡아. 야 이득 봤잖아 준수야. 쌍buff해. 준수야 top은 도와줬으니까 알아서 해.
이즈리얼도 갑니다.
나왔어 쫄지마.
어 나 나 열매 좀 먹을게.
엉아 여기 있어. 얘들아
뭐야?
우리 우리 싸움 리쌍 궁 있지?
어때 보여?
어? 어 있어 있어 있어.
아
야 얘들아 빼야돼. 안 좋아.
나 공 있어.
벽 빼 빼 빼 빼 빼 빼 안 좋아 형.
빼 빼 빼 빼. 야 뒷 빠졌다 뒷 빠졌다.
어 붙여줘 준수 형.
볼게 볼게.
봐봐 봐봐
야 여기 얘들아 천천히 해봐.
와, 잘 들어갔다.
봐봐
얘들아 다 뺐어 다 뺐어 다 뺐어.
봐봐. 다 뺐어. 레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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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존나 빼. 이겨 우리가 이겨. 다 뺐어 다 뺐어. 수피야
레오나 봐.
먹긴 해.
수피야 나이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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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얘 노플 리쌍 리쌍 노플 리쌍 노플
나야
죽여 죽여.
리쌍 노플 리쌍
나이스. 저 빼 저 빼 저 빼 저 빼 이거야.
죽여 그냥.
노플.
나이스.
죽여 그냥.
저 빼 저 빼 저 빼 저 빼 이거야.
나야.
맛있다. 존나 맛있다.
요네 뭐 있잖아.
나이스.
맛있죠?
나이스.
나이스.
나이사 나이사.
세주아니 참.
형 치고 있어봐 치고 있어봐.
나 몰래 먹을게.
야, 야 미드 푸시할까? 미드 푸시할까?
어 푸시하면 좋아 연호 형.
푸시하면 좋아.
푸시하면 좋아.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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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푸시야.
하나 일단 먹는 중.
이거 나를 점프 빠졌어. 나를 점프 빠졌어.
어.
야 온다 온다. 나르 온다.
와야 공 빠졌다. 나를 공 빠졌다. 나를 공 빠졌어.
나르 궁 빠졌어?
어.
이거 싸울만해. 이거 와야 돼. 다 와야 돼. 은호 형 여기 와야 돼.
아 공도 있어.
이거 맞짱이야.
나 공도 있어. 어 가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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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가자 가자 가자
나를 노궁이야 나를 노궁이야
야 레, 나르 노플 나르 노플
가자 가자 가자.
나를 노궁이야.
레오나부터 레오나부터. 나 일단 죽을게.
어 봐봐.
레오나 노플.
걸렸어 얘들아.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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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되니? 일단 어그로 핑퐁 여기까지야 나는.
나르 노플이야. 나르 노플이야.
어 나를 놓고
야 점사 좀 잘해봐. 점사 좀.
일단 회심은 조심해. 수박이 형.
나를 봐 나를 봐 나를 봐.
어 나를 아이고 아이고 아유 교전.
나를 봐 나를 봐 나를 봐 나를 봐 나를 봐.
나르 노플이에요 은호 형.
야 야 교전 좀.
어
야 큐 좀.
야 이 몇 초야?
이 대?
일 초 일 초.
해봐.
나이스.
나이스!
해봐 임마.
보여주잖아.
나이스!
아 아니 top은 갱을 가져오는데도 빼거든 이렇게.
아니 내가 먼저 내려갈 턴이라 나 말했잖아. 나 받는 턴이. 아유 됐다 참.
형 top 갈 수 있어 애들 한번.
예?
야 top 조심해라.
Bottom 조심해야 되나?
형 괜찮아. 형 제가 있어서 괜찮아.
오케이.
bottom 우리가 아래쪽이야.
top 다 갔다. 어 말해도 좋네.
와 근데 존나 족같다.
어우. 아, 아, 왜 내가 탱 됐지?
아 거기
안 돼.
수피야 튀어.
조심해야 되는데.
수피야 더블유 깔고 튀어.
뒤에 리신 온다 수피야.
아, 죽을게요.
나는 죽을 만했는데 bottom은
형 먹어.
오케이.
올라.
그냥 사이온 하면.
야 갱플 또 레오나 쪽 갈 수 있다 그쪽에. 숙박이 형.
야, 얘 또 죽었다.
이거 미드 밀자 미드 밀자. 어 나이스.
오오오!
나르 노플.
오!
어때?
수피 미드 밀자 이거.
네.
야 이거 와줘야 돼 근데.
리산드라 bottom.
이거 못 와주냐?
나 가고 있어 형 가고 있어.
가는 중, 가는 중. 봐줄게, 걱정 마.
수피 나랑 위로 올라자 이거 먹어.
네.
못 와줘?
가고 있어 형 왔어.
왔어. 먹어.
고마워.
바위에 먹자 이거. 우리가 먹자.
점멸만 잘 쓰네.
예? top 통제 간다이.
top 끼고 전령까지 먹으면 될 듯? 삼 대 일이었어. 아래 세 명이었어.
이제 이제 전령 치자 형.
응. 전령 확인. 갈게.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리산 노텔 아닌가? 이거 싸우자 싸우자. 안 쫄게 안
리산
야, 여기.
쫄게.
야, 얘들아, 여기 싸울 거야, 여기 싸울 거야.
노텔이야. 리산 노텔.
얘 얘 풀 있어 얘 풀 있어.
야, 천천히 쳐봐.
가고 있긴 해.
쫄지 마.
보자 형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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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야?
여기야.
여기. 형 얘 노플 숙박이 형.
나 궁 아낄게.
가고 있긴 해.
야, 걱정 마. 나 있다.
어?
어?
어.
어?
어라?
어, 어, 어.
아 근데 스킬 좀 안 아껴줄 수 있나 근데 민교 형?
아!
아, 이게 레오나,
나 죽겠다!
어라?
형 빼면 될 듯?
레오, 레오나를 그냥 못 잡네.
근데 거기까지 안 죽을 듯?
나 뺐.
민격 칠 대 개 족밥 같긴 하다. 영육칠오 그지?
아, 나, 나는 이거 희- 세주라 희생을.
아 근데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어, 가는 중.
내용 있는 영육칠 확인.
야 나르 텔 탔다.
아이고, 앞비전 쓰는데?
나르 텔 탔다. 나르 텔 탔다. 나르 텔 탔다.
어?
나르 무조건 텔 탔다.
나 집 갔다 와야 되겠다. 좀 맞았어 나.
오케이 오케이.
야, 집 갔다 온대.
아 근데 갱플 노공이랑 싸움하지 말자 이거. 아 얘 나르 top인데?
뭐야?
아,
형 레오나
약간 조심해야 돼.
용, 아.
근데 안 치고 있긴 한데 형 조심해 조심해. 나 가고 있어. 나 멀어. 내, 내 위치
나 갔어?
어?
기다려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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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아!
야, 아니!
아!
이거 막으면 돼 이거 막으면 돼.
와, 나 근데 이 개새끼들 이거.
빼 빼 수비야 빼 수비야 빼 수비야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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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와, 이거 mid top 진짜. 야, 나 가는 중 한번 빼.
나르 노궁이야?
근데 이 mid top들이 진짜, 와.
오.
아 이길 턴에 못 와서 그래. 나 근데 곧 기회 떠.
기회는 개새끼가 너 단판부터 탱커야, 임마.
예? 왜요?
내가 딜러 해야 된다니까, 태민아.
형 근데 형도 영육칠.
나 돌아가줬는데?
어, 저 앞에 사람
가는 중, 첫, 길게,
나 텔,
보자
야, 야, 텔타,
텔, 텔,
보자 보자 보자.
텔타.
텔, 텔 봐줄게.
어?
야, 맞짱이야, 맞짱이야.
리신 리신 리신.
레오나 내려가는 중, 레오나.
어?
저.
제발, 제발, 제발 뭐 하나만 잡아주세요.
가죽박 귤을 먹어.
아.
거기 레오나도 가는데요?
잡긴 했어.
씨발.
근데 이거 용싸움 하자.
어!
그냥 숙박형 내려와.
내려와.
와 진짜 클리드 지린다.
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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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바로 바로 싸움 보자 이거.
바로 가재, 바로 가재.
어
와.
나 내려갈게.
응? 여기, 여기 얘들아, 천천히 수피
용은 먹혔다.
어?
poking.
나 때리긴 해.
어.
얘 레오나부터 보자. 얘 레오 노플이야. 얘 노플이야.
어.
노플 노플.
레오나부터 깎자.
유신이, 네.
레오나 노플이야.
야, 수피야 조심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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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아줘.
형 봐주고 있어.
야, 얘부터 잡아줘야 돼.
우와!
잡아. 준수야, 걘 잡아라.
잡아줘!
잡았어.
잡았어.
집에 다녀올게요.
어, 빼야돼.
야 나르 조심 나르 조심.
나르라 빼야돼.
어? 빼야돼 빼야돼
빼야 돼
얘들아, 나르 존나 세.
빼야돼.
형.
얘 화났어 얘 화났어 얘들아. 아니 갱플이 내용이 존나 없는데 그냥?
미드 막아.
아니, 유튜브로 이 개새끼가 뭐 패장 유튜브 봤어?
아니.
나 삼 코어만 남은 건데 양악 가능해. 근데 진짜 value 높아서.
아니 존 아니 개씨.
아 양악 말고 그냥 그걸로 해줘 형.
아. 어? 나 여기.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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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형 걔 혼자야. 걔 혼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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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야.
보자 보자.
혼자야.
야, 레오나 레오나 선 넘었다. 이 개새끼 점에 빠졌다.
풀 썼어 풀 썼어 풀 썼어.
아 얘 노플 노플 노플.
레오나 풀. 레오나 풀.
형 먹어봐.
나이스.
야, 오케이. 수피야 무리하지 마. 수피야 조심해. 이러면 냈어 내가.
보이면 걸 거야. 보이면 걸 거야. 보이면 걸 거야. 어.
나르 여기 있어 나르 여기 있어.
여기야 여기야.
나르 여기 있어.
야 본다 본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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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우.
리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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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어, 수피 조심해봐.
아, 조심해봐.
아 술통.
아, 쏘리.
아이고, 이러면 안 돼.
그거를 근데 못 잡네. 아.
아니.
이즈리얼이 저기 있어서.
아,
아 아깝다.
아.
아 근데 조냐가
이거 못 먹었네.
아니 이게 뒤?
뒤?
그게 잘못된 게 이게 다른 사람, 아 다른 사람이 아니지. 아니 특정 누군가가 약간 너무 그거라.
나르도 초반에 개망했긴 해. 근데
형 그럼 언제부터 망한 거예요?
그 시작템 살 때? 선 티끌 이지랄 할 때?
이거 그냥 돌아서 수피 그냥 텔로 오게 하고 민교 형이랑 준수 형은 따라서 와봐. 이거 이쪽으로 나가자.
아 여긴
용은 해야 돼. 레오나 노고.
가자.
나 계속 밀게.
우리 위치 걸림? 여기 이제?
아 형 이제 형 텔 준비해야 될 수도 있어.
시야 먹.
그
어.
요네야 여기 맞짱 뗄 수 있다.
이제 수피 여기 텔타, 수피 여기 텔타, 수피 여기 텔타,
간다.
네, 탈타.
수피 여기 텔타. 예.
아 씨발 이거.
예 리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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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산.
야 일단 노궁. 그냥 있다.
야, 텔 탔어 텔 탔어 텔 탔어 뒤에. 뒤에 텔 탔어.
천천히 천천히.
길게 봐.
나를 없는 건데.
어?
어.
봐도 돼.
야,
너무.
아.
뭐야 요네 어디 갔어?
아니.
어?
아?
어.
아니.
진짜 와 근데 딜러 이럴 거면 나 세주아니 시키지 마 얘들아. 나랑 태민이가 세주 렐로 메이킹 해주면 뭐하니? 다숙바가 야 갱플랭크 누구 거 봤어?
예? 허맨.
뭐라고?
<laughs>
어?
누구?
허, 허맨님 몰라요?
어, 어.
롤토체스 갱플랭크 보고 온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뭘 본 거야 도대체?
아니 저 새끼 보이스피싱 당했네.
아니 패 돌려줘 패 돌려줘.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파리 새끼 잡았.
뭐야, 서포만 바뀌었습니다.
야 근데 동아야 mid top 개벌레다.
어.
아 개새끼야 난 좀 빼.
준수야, top을 케어 안 해주는 서포터랑 하느라 힘들었지.
어?
내가 왔어.
진짜 왔다. 드디어 왔다 내 서포터. 아 미드베인 선 넘었는데?
아니 선 개 넘긴 했어 이거.
미드 내가 계속 죽여줄게.
어.
Q 계속 쓰면서 라인 밀어봐, 수피야.
응.
아니 근데 얘 평타대 때려 미니언한테 존나 쳐맞는데?
그래 할 줄 모르는 애야.
아니, 아니 느낌이 그냥 일도 없는데 그냥?
느려, 내가.
어, 아, 워- 원래 그래. 상대 상대방이 너 때리려고 하면 넌 그거 때려야 돼.
아, 오케이.
상대 이제 선 이 렙 된다. 이번에 살짝 조심하고.
응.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다시 앞으로 나와.
그렇지, 좋다 준수.
이거 먹으면 이 렙 되거든.
응. 근데 못 먹겠다.
내가 먹 내가 먹어줄게.
어.
미드.
포션을 빨어?
포션? 안 빨아도 돼.
아, 개 아프네.
더블유 되니?
네, 아, 풀 썼다.
나이스. 괜찮아. 브라움 노플.
와, 미쳤다.
네가 뭘 할 수도 있는데.
나 못 가주긴 해 먼저.
아, 미안해. 그렇게 날아갈지 몰랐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민규 괜찮아?
음, 뺄게.
어?
보면서 천천히 써야겠다, W.
괜찮아?
어, 천천히 있어 천천히 있어 괜찮아.
아, 민규.
야, 베인 풀 썼다.
괜찮아?
아.
위에 괜찮은 거 맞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신경 쓰지 마.
어, bottom 지금 굉장히 좋아.
어, 확인.
아니.
어, 받아 먹어 받아 먹어.
응.
아. 아니 민규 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오케이. 아니 사소해 게임인데 뭐.
베인 노플이야.
릴리아 top이라 매우 불편한 상태.
야 준수야, 야 준수야, 이거는 진짜 이 개새끼 선 넘는다.
이건 진짜 응징해야겠다. 이 싸가지 없는 새끼. 간다.
어?
큐 일 초.
어, 고마워.
이, 이번에 더블유 쓸 테니까 더블유 봐봐.
응. 응.
큐 삼 초.
큐 몇 초야? 야, 쫄지 마, 쫄지 마. 큐 몇 초야?
큐 삼 초.
앞으로 와봐.
말아봐.
그냥 할게 씨발.
가자 가자, 잡았어.
오케이, 여기까지.
맞아? 야 그거.
브라움 미드 한번 들를 수도 있겠다. 은우 조심.
오케이. 아.
준수야, 얘 노, 노 많아.
나 마나도 많이 없다.
아니
오케이.
아, 아 씨발.
아니 그거.
어.
어.
아니
못 먹기만 해.
야, 수비야 집까지 말자. 그냥 라인 좀 더 하자.
빨리 들어간다.
이쪽으로 나와.
응. 나 나갈게.
야, 나 나템 가시갑옷 하이템 갈까?
존나 빼, 존나 빼, 가는 중. 아니야 아니야, 그거 하지 마. 딜가 딜가.
딜?
야, 라인 밀어봐, 라인 밀어봐, 라인 밀어봐. 얘
응.
그 우리 라, 어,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 노스펠이야 노스펠.
근데 나 그게 없다. 스킬이 없어서 밀기가 너무 느려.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나 라일라이 간다.
top 오면 따 서로.
음, 잡았어.
내가 탱할게.
끝났어 얘들아.
나이스.
차.
라인 밀어, 밀어야 되는 거지.
어, 안 밀어도 돼 안 밀어도 돼.
안 밀어도 돼, 안 밀어도 돼.
네. 집에 갈게.
음.
숙박이는 왜 자꾸 죽는 거야?
원래 그런 친구야.
나 내려가줘야 돼? 아니지?
잡았지? 잡았지?
잠깐.
어?
내려가주긴 할게.
어, 때리면서 해봐.
가고 있긴 해.
음.
미 다이브 되나?
아니 이게 어떻게 안 죽지? 방금 뭐 했지?
미 다이브 돼?
미드 다이브 안 돼.
아니 안 죽을 수가 없지 않았나?
이게
여기서 집 가고 있다.
우리의 모든 씨씨가 다 안 맞았어.
어?
아무것도. <gasps> 만화가 왜 이렇게 빨리 달아?
야 말파야 얘 잡을래?
볼만해 볼만해 잡자.
우리끼리 잡을 수 있나?
와 칸시 지렸다.
아 돼.
나이스 노.
칸시 지렸다 그냥.
와.
가라 가 가. 일견 당해 바보처럼.
아 믿을 건 칸이다 이거다.
아, 나, 나 역시 믿을 건 은호다 이게.
아이 맞아 맞아.
가자.
아이, 족교랑은 하면 안 되겠다.
야 여기 여기 여기.
공 생겼다.
준수야 잡아.
오케이, 공략했어.
존나 빼 존나 빼. 쫄지 마. 너무 많이 맞지 마. 나이스!
나이스!
준수야!
무빙해봐. 아무면 싸워봐, 싸워봐.
나이스!
나이스! 준수야 한번 싸워도 돼?
아 올라가는 무빙 중. 아 올라가는 무빙 중.
이 빠진 거 같게?
싸워 싸워.
어. 나 올라가는 무빙 중.
이거 궁 살짝 박을게. 어때?
집에 안 갔다.
오케이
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나 빼.
공개한 이득.
야, 수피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서로 공개하느라.
뒤에서 라인 클리어만 해.
이거 치자.
응.
어, 나, 나 전력 무빙만 한번 찍고 올게.
야 라인 가도 돼. 그 모데카이저.
어. 오케이. 나 딱 쳐주 깨워주기만 하려고.
브라운도 올라간다.
야 쌀집 못 갔다.
어, 이거 위로 한번 보내주세요.
쌀집 못 갔다.
살짝 보.
어. 나 오면 바로.
야, 준수야 죽으면 안 돼?
음 안 죽어 안 죽어. 쌀집 못 갔어.
어, 이거.
쌀 피상 안 좋아.
예.
오호.
그럼 그 라인 밀어볼래? 나 이거 먹으면 가질 수 있긴 해. 야 온다 야.
어.
나갈게.
네.
나 라인 다 먹고 붙어주는 중.
어?
야.
괜찮아 먹어도 돼 민규. 나 믿어.
라인 먹고 해 아예.
얘, 때, 얘 때려봐, 때려봐.
어 나 믿어.
야 먹고 빨리 빠져야 돼.
무조건, 무조건 먹었다?
먹고 빨리 빠져야 돼.
어.
어 뭐야?
믿어 믿어 믿어. 텔 탄다 텔 탄다 얘네. 근데 싸움 싸움 좀 길었어.
어?
위로 빼 위로 빼.
어 예?
멜게.
아니 어 아니 아니 민규.
어 아니 예?
아, 공.
강타를.
아, 미안하다.
아니 민 아니 아니 민규 민규 진짜 왜 그랬어 그건?
어, 끝났다.
미안, 아 강타를 이 뺏겨갖고 이거.
아니 민규가 트롤했어.
완전 씨발 새끼잖아.
아야, bottom에서 그렇게 잘.
어?
여기 온다.
어, 어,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싸움 봐도 돼. 싸움 봐.
됐어.
가자.
데리고 왔어. 봐봐.
나 멀어. 돌아서 갈게.
어, 이쪽으로 와줘.
봐봐.
다들 와줘.
야 여기 얘들아 여기.
어. 안에 상황 그냥 반반 반피 둘 다 반피. 내가 이긴 중. 됐어 잡아. 그렇지. 뭐 하나 해봐.
천천히 보자.
이거 볼게.
이거 끌어봐. 이거 봐봐.
나이스!
나야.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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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쭉 봐봐 쭉 봐봐.
가자 가자 가자.
에라이 모르겠다 씨발.
나.
야, 수피야.
가보자. 쑥박이 슬로우
네?
야 나 붕대
걸었고.
무빙, 너 무빙 떠줘.
곧
봐봐 쭉 봐봐 쭉 봐봐. 슬로우 걸었어.
잡았어. 어 뭐야?
슬로우 걸었어. 얘도 슬로우 걸었어. 쭉 봐.
에라
슬로우 슬로우
더블 나이스!
모르겠다 그냥.
이거야.
나이스. 욕 먹고, 야,
보여주잖아.
욕 먹을게.
전매품 챙겨. 오케이.
네?
딱딱해!
이거 정도.
딱딱해! 딱딱해!
딱딱해! 딱딱!
딱딱해!
이거지 교전이.
아, 씨발.
이거야.
저 이거 먹, 제가 먹을게요.
시원시원하잖아 게임.
여러분들 할 거 하세요.
예? 네.
야 사장아 과감했다.
제가
음.
야, 우리 교전이 좋네.
이거 먹을게요.
야
이거 핑와
얘 베이텔이거든?
이거 누구
핑와 이거 잘
야,
누구 텔이야?
지워줄래?
야, 야, 해봐, 해봐.
사이렌 노플이야. 베인 궁 썼다.
어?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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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
어, 그만할게.
어, 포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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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
응.
어.
어, 포탑, 포탑.
난 죽었어, 난 죽었어, 난 죽었어. 나 졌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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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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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어, 김민교 죽는다.
아, 아, 씨, 민교.
아, 존나 세다.
아 예?
아, 이게 딜이. 아,
아, 나 화가 존나 나는데, 그냥 민교.
아 아 아 아 아 아 미, 아 민규.
아, 근데, 아.
아 이게 미안.
아 이거 왜 잘 크고 맨날 던짐.
아, 이게 딜이 너무 세네. 아, 씨.
시간 끌게.
더블유 다 했어?
아, 이렇게 쓰면 되지, 내가.
나이스. 좋은데?
어, 나 빼줘. 나 그냥 빨기만 했어, 빨기만 했어, 보여줘.
가는 중.
요렇게, 요렇게.
릴리아 내려간다, 릴리아. 거기 다 있어.
아, 이거. 야, 사일 괴물인데? 야, 나 점사해, 점사. 나이스. 어우, 다행이다.
나이스, 좋았어. 가자.
와.
더 돼?
아, 알리궁이었구나.
더 안 돼. 아 야,
야야야야야 예?
예? 저 좀만 가는 중.
아니, 너네.
야, 진, 야, 진 오고 있거든? 한 번 더 봐도 돼?
집.
오케이. 천천히 할게.
어,
아,
됐어, 됐어, 됐어.
뭉쳤다.
나이스, 나이스.
릴리아 노플.
용 슬래?
어. 어, 너무 가까워.
괜찮아. 잡았어.
되겠니 이 새끼야.
나이스.
와, 꾸티뉴 잘 쏜다.
우와!
야, 잘 쏜다, 총.
아, 마지막 방에 지금인데
야, 이제 베, 이제 베인 슬슬 올
아니,
하시겠어요?
수 있어.
아니, 아니.
아, 이거 top 텔 탈게, 그냥.
오케이.
확인. 야, 뭐, 야, 일 대일이야?
이거, 이거 밀어도 돼? 이거 밀어도 돼?
아.
밀어.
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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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숲이 집 갔다가 고연포 뜨면은 미드 가.
네. 네.
야, 이거 궁 십 초인데 여차시면 브라움 데리고 갈게. 나 얘 집 안 찍을게, 이거죠. 나 궁 오 초.
야, 씨, 뭐야.
아,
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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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 아이, 민규 씨.
아니.
아니,
아니, 아, 민교?
아니 민규님.
아야, Q를 아니.
아니, 민교. 아,
아
여기.
이게 브라운 방패.
아, 근데, 아. 야, 그거 잡았으면 내가, 야, 그거 잡았으면 내가 브라움 데려가고 다른 건데.
아니, 방패.
알리야, 죽지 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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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규
아니야.
아.
씨. 아니, 그니까
아니, 이게 브라운 방패.
아니
Q를, 아니, 왜 먼저 나가? 기다렸다가 내가 먼저 나가야지. 민규 씨 왜?
야, 바론 치는 것 같습니다.
용 할만하나?
이번에 용, 어, 용 해야 되긴 해. 우리는 요, 용에 목숨 걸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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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쪽으로 와봐.
응?
준수도 와야 돼.
확인.
나 내려가는 모션만 해서, 아, 여기 와드 있어.
예.
있는 거 같더라.
이거 릴리아도 존,
미드 또 맞댄다.
어? 어? 보자.
아이고.
내가, 내가 브라움. 아, 씨발.
에라이 씨발 모르겠다.
아, 나 터졌어, 그냥. 아.
그냥 나도 가면서 싸울게.
아.
아, 딜을 너무 못했다.
아, 민, 민, 민규 씨. 예.
아 알았다.
간절하지가 않아.
이상호한테 욕 버는 법 배웠네.
우리랑은 벌리가 달라. 그냥 우리 이런 거 한 판 한 판 하는 거 보면서 어휴 서민 새끼들 이런 거 한 판에 덜덜 손발 덜덜 떨리는 거 보소하면서 우월감 느끼는 거야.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남들 돈 가지고 노는 거지 뭐.
그건 아닙니다.
아, 일부러, 일부러 지면서?
결론은 우리가 바보 맞지?
그건 아니고 이게, 아, 저기 시야를 밀리기 싫어서.
이거 봐봐.
한 턴 남긴 하지 않았나?
브라움 데리고 갈게. 브라움 데리고 갈게.
저 가는 중입니다.
어?
아, 야, 망했다. 이거 취소해, 취소해.
브라움 데리고 왔어?
브라운 피해 어떻게 되죠?
취소해, 취소해.
야 이거 베인이야 베인이야.
딸피. 딱 딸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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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야, 야, 포탑에서 막아야 돼. 포탑에서 막아야 돼.
괜찮아?
예, 괜찮아요.
이거 줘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거는 포탑 밀리기 전에 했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밀렸으니까 드려.
드릴게.
노플 누구죠?
몰라요.
이거는
얘 볼래요?
이거 다 드리면
야, 이번에 보자. 이 저거라도 어.
이걸 다 드리면
에라이 씨발.
어? 좋은데? 어 잠깐만 좋은데?
거의 아래 보고 있어요.
나 텔도 어. 있긴 한데.
저 공 뺏겼습니다.
아,
아, 앞으로 써버렸어요. 안 써도 되는데 무서워서.
괜찮아요.
네, 봐주고 있긴 해.
어, 씨, 두 대다.
아.
미안해. 왜 갔지?
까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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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어차피 너는 미안해할 필요 없어.
안 쓰면
미안해할 새끼들 많아.
나도 미안.
너는 미안해해야지. 아, 이제 희, 희영씨 벨이 안 된다.
밸런스 안 맞는다 싶으면 민교가 민교가 mid 가고 수야가 정글 가고 내가 감블러님이랑 바꾸면 감블러 민교 밸런스 안 맞나?
그렇게 어렵게 섞을 필요 없이 그냥 김민교 졸업시키면 되는 거 아니에요? 왜 굳이?
아 인정.
아 무슨 소리세요?
숙박님이랑 민교님이 벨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아.
아 그러지 마세요.
아니 감블러 top이 어렵나?
어려운 게 아니라 이 미친 새끼야. 네가 점멸 아끼다가 날린 턴이 몇 갠데 이 병신 같은 놈을 봤나.
아니 이번 판 사장이 조금 억울하긴 했어.
첫 kill도 존나 어이없는 게 지가 점멸 아끼다가 처, 처망했고.
미안합니다.
지가 희영씨보다 잘한다고 이고 싸움 존나 하다가 풀은 존나 개제.
미안합니다.
미친.
배 돌려주지 않아요. 저 감블러랑 팀 한 번만 하고 싶어서.
민교씨 칠 death 했으니까 일곱 번 돌릴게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제발. 제발.
어? 감블러 김민교
나이스! 씨발 뒤졌다. 와.
이겼어.
개웃겨.
아니 top이 구멍이 나 있으니까 마음이 존나 초조하다니까. 초대해주세요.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